오늘 본문의 말씀은 계속 재판의 과정, 또 오늘도 재판의 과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바울의 인생을 이렇게 지켜보면 사도행전에서 나오듯이 그는 정말 10년 동안을 열심히 이방 선교를 위해 곳곳을 다니며 정말 열심을 내고 정말 최선을 다하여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또 이와 같이 죄인이 되어서, 실은 죄인이 아니지만 세상이 봤을 때는 죄인이 되어서 유대인들의 고소 앞에 그리고 총독과 황제 앞에 그가 이제 자기의 무죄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여러분들도 기독교 하면 무엇을 여러분들이 딱 얘기를 해야 되냐면 바로 창조와 구원을 얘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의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그리고 신약에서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이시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분명 진리지만 이것을 이해하기 전까지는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심판주이시다. 심판주. 그래서 믿지 않는 자에게는 바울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방인들에게 무엇을 증거했냐면요, 십자가를 증거한 게 아니에요. 부활을 증거해요. 부활을. 예수의 부활을 증거해야 그 부활은 뭐냐? 그러면 죽음에서 다시 사신 것이다 라고 했을 때에 이미 부활을 통해 죽음이라는 어떤 의미를 그들이 절망이 아니라 소망으로 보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생을 살아보니, 신앙생활 해보니까요, 결국 이 죄인은 우상숭배하는 존재들이더라고요. 그 우상숭배하는 존재는 뭐냐면 내가 나답게, 어떤 사람은 내가 나보다 더 내가 바라는 대로, 그래서 우상을 삼아요. 예수를 믿어도 예수를 우상 삼아서 나를 더 나답게, 그리고 아니면 내가 원하는 대로 라고 하는, 내가 신이 되고자 하는 예수를 그냥 우상 삼는 거예요. 근데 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이게 바울을 보면 지켜보는 건 뭐냐면 철저히 수동적, 철저히 수동적. 그러니까 결국 예수를 딱 믿어버리면 여러분 갈라디아서의 말씀처럼 나는 죽는 거거든요. 나는 죽고 예수로 다시 사니 내 인생이 구속이 되어서 말씀 따라 끌려가고 또 믿음 따라 끌려가고, 그 믿음 따라 끌려간다는 표현을 순종이라 그러죠. 순종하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 앞에 복음 변증하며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확증을 세상이라는 재판에서 세상 사람들 서로 정의를 갖고 있거든요. 자기 나름대로 정의와 자기 스스로의 이 진리가 있단 말입니다. 그 앞에서 예수를 변호하고 예수를 변증하는 그런 삶을 사는 거더라고요. 나는 없고 오직 예수. 그러니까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보시면은 거기도 재판이에요. 근데 뒤집어진 재판이에요. 세상에 옳다고 하는 것들이 다 뒤집어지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결국 믿음, 그 믿음으로 판결이 나요. 그래서 우리의 이 삶, 정말 복된 삶은 뭐냐? 믿음으로 순종하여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가고 인도하여 주신다라고 믿는 것, 그 말씀이 육신이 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삶을 살아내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재판이라는 과정이 결국 우리 날마다 주님 앞에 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죄인됨을 고백하고 회개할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야지. 주님 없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될까요? 한번 우리가 좀 찾아보기를 원하겠는데요. 요한계시록 20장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20장. 요한계시록 20장 보겠습니다. 계시록 20장에 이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백보좌 심판 20장 11절부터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계시록이 420면에 있습니다. 제가 주는 성경으로는 420면에 있는데 찾으신 줄 믿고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이게 백보좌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까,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 나오죠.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주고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행위대로, 행위대로. 결국 그 행위가 뭡니까? 내가 옳다 하는 행위. 이 세상에서 내가 세상의 중심이다, 내가 세상의 왕이다 라고 하는 이 삶의 행위대로 하나님 없는 삶은 심판을 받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이는 심판을 받는다. 이 계시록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심판을 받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한번 이제 말씀을 보기 원하는데요.
거기 바로 보시면 돼요. 계시록 22장 12절 보시면 돼요. 빨간 글자로 되어 있을 겁니다. 계시록 22장 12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이게 이번에는 심판이 아니고 상이죠. 내게 줄 상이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것도 행한 대로예요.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죠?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이게 뭐예요? 창조와 구원 그리고 영원한 에덴 동산의 회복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 구속되어 있고 그 모든 죄를 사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니까 나는 알파요 오메가잖아요. 예수가 나의 인생의 처음과 끝. 결국 나의 탄생과 나를 여기서 예정하신 것과 그 예정하신 것을 믿는 것과 그 믿는 것을 구원하시는 그 처음과 끝, 모든 내 인생의 처음과 끝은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행위입니다. 그게 행위입니다. 바로 내 안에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그 행위로 믿음이에요. 그는 믿음이 구원을 이룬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되어 있느냐? 14절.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라 그랬어요. 생명나무가 뭡니까? 에덴 동산에 그렇게 불칼과 이 천사들로 막아놓은 유일하게 남은 생명나무, 예수 그리스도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봐야 돼요. 우리는 어떤 존재냐? 철저히 수동적 존재다. 철저히 구속받은 존재다. 그거 아니면 내 자기 의로 내가 옳다, 내가 맞다 하며 살아가는 존재다. 죄를 죄같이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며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 정하는 그런 인생은 결국 뭐예요? 그건 옳지 않다라는 것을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세상 재판 앞에 섰을 때에 왜 담대하게 있습니까? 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외칩니까? 그는 저 천상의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복음을 증거하는 삶은 변증하는 삶이에요. 나를 드러낸 삶이 아니라 예수를 드러낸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말씀을 통해서 베스도, 벨릭스에서 베스도로 바뀌었을 때 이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유대인들이 고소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가이사 황제에게 가서 나의 무죄를 증명하겠습니다. 이 무죄가 아니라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하겠습니다라고 이 말하는 과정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그러나 동시에 천국 시민이에요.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땅에 우리의 소속은 대한민국 국민이지만 영원이라는 시간의 차원 속에서는 우리가 천국 시민이므로 이 천국 시민의 자격은 예수라고 하는 패스포트가 있어야 돼요. 예수라는 주민등록증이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를 언제든지 제시해 줘야 돼요. 그래 우리의 천국 시민의 삶을 산다는 것이죠.
오늘도 베스도는 분명히 아무리 찾아봐도 혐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어떤 말씀이나 법적 용어예요. 법적 용어. 원고, 피고, 고소, 상소, 그죠? 재판, 다 이런 내용이 다 이런 내용. 우리 인생도 똑같아요. 주님이 늘 주목하고 계세요. 주님이 늘 함께 하세요. 그러면은 우리의 변호사는 누구예요? 우리의 변호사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하나님이 심판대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우리를 대신하여 말하게 하신 분 누굽니까? 성령 하나님이잖아요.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성령과 예수로 사는 것 외에는 살 길이 없어요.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부르잖아요. 그 아버지가 바로 우리의 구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 아니에요. 그리고 예수로 사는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베스도의 고민 앞에 누가 등장합니까? 오늘 두 사람이 또 등장해요. 아그립바 2세와 버니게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아그립바 2세는 바로 아그립바 1세의 아들이죠. 그리고 이 버니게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이복 누이예요. 이복 누이. 둘이 왔다는 건 뭐예요? 둘이 같이 산다는 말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또 다른 고위 왕족이 바울의 복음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초청하신 거예요. 부르신 거예요. 재판으로 부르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아그립바 2세는 그 당시 황제 글라우디우스의 신임을 받았던 굉장히 권력을 갖고 있는 왕이죠. 그래서 성전 관할권을 가지고 있었고 대제사장을 임명할 수 있는 그 권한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 사회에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언급된 버니게는 바로 이 아그립바 2세의 이복 누이인데요. 15살의 삼촌에게 이 헤롯 대왕이 억지로 결혼시켰어요. 헤롯 대왕이 좀 이상해요. 근친혼을 그렇게 강조해요. 자기 혈통을 유지하기 위해서 근친혼을 강조한단 말이에요. 15세에 그 헤롯 빌립이라고 하는 왕에게 강제 결혼을 당합니다. 끌려간 거죠. 그리고 또 거기서 또 죽고 또 무슨 길리기아의 폴레몬이라는 왕과 결혼하고 심지어는 이제 또 뭐 죽고, 그러니까 완전히 세 번 결혼해요. 세 번. 세 번 결혼하고 아그립바 2세의 궁전에 함께 지내는데 사람들의 염문으로는 둘이 누이와 동생인데 둘이 결혼했다. 둘이 애인 사이다. 라는 이런 염문이 퍼져요. 심지어는 이 버니게는요, 나중에 누구랑 이제 애인 관계냐면 바로 예루살렘을 무너뜨린 티투스 장군의 애인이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 아시지만 티투스 장군은 로마의 황제가 돼요. 그러니까 로마의 원로원들이 티투스 황제에게 유대인 여자는 안 됩니다. 그래갖고 결국 애인으로 살다 죽어버려요.
결국 자기 행복 찾다가 거룩 포기하니 이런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버니게가 왔단 말이에요. 아그립바 2세하고. 그랬더니 이 베스도가 무슨 얘기하느냐? 지금까지 있었던 얘기를 쭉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상소를 했다. 그리고 고소를 하니 로마의 재판은 또 뭐예요? 이 지켜야 된다. 피고인을 법적으로 보호해야 된다. 그러니 너희들에게 데려갈 수 없다. 그래서 데려가지 못하게 했다. 그래서 내가 한번 잘 한번 찾아봤다. 기록을 찾아보니 바울은 죄가 없다는 말이에요. 근데 죄가 없다는 표현을 어떻게 표현했나? 오늘 본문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말씀에 25절 한번 보겠습니다. 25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오늘 본문 25절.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도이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다. 그럼 로마법에는 더 이상 이 재판을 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황제에게 상소했기 때문에 그 상소했으면 황제한테 무슨 죄가 있냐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 얘기를 도저히 내가 못하겠다. 그러니 아그리파 당신 버니게가 좀 봐서 바울이 무슨 죄를 졌는가를 당신들이 유대인이니까 한번 얘기를 해줘라. 이렇게 지금 다시 불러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표현에 뭐가 있냐면 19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이렇게 돼 있다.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데, 그러면 결국 이 베스도가 인정하는 게 뭐예요? 유대교는 종교예요, 종교. 나를 위한 신을 섬기는 우상숭배. 유대교는 하나님을 믿지만 율법에 매이고 할례에 매여서 노력과 행위로 자기를 의롭게 하려고 하는 자기 의를 위한 종교예요. 그런데 바울이 주장한 건 뭐냐면 예수는 죽었는데 자꾸 다시 살아났다. 그 예수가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위해 부활하셨다라고 얘기한다. 그러니까 참 종교를 얘기한다. 참 종교. 그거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 얘기를 듣고 좀 와가지고 보는 거예요. 왕 앞에서 계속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해요. 자기 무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바울은요 끝까지 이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뭐예요? 죽을 때까지, 내가 눈 감는 그날까지 예수 안 믿는 자식 손 붙잡고 예수 믿어라. 예수가 생명이다. 예수가 길이다. 이게 우리 사명이에요. 사는 동안 예수, 그 예수가 우리를 살린다라고 하는 믿음을 증명해내고 그 예수를 변증하는 것이, 변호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마지막 장이죠. 사도행전 28장 31절의 말씀에 바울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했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가르칠 수 있어야 돼요. 담대하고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이 말씀에 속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그는 자기의 어떤 무죄에 대해서 옹호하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거침없이 예수를 전한 거예요. 거침없이 부활의 주님을 외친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삶의 목적이에요, 목적. 그래서 여러분 시편 2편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 있죠. 10절과 12절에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랬어요. 시편 2편에 여호와를 경외하고 섬기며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런데 12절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러잖아요. 여호와를 섬기고 떨며 즐거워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란 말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다. 어디로 피해요? 예수께 피하는 거예요. 예수께 피하여 그게 생명의 복이 있다 이 말이에요. 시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세상 재판장에게 세상에 흔들리지 마라. 네가 믿는 예수가 진리다. 그 진리의 복음을 증거하라는 말이에요. 그럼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심판하시는 죄에 대해서 언급이 돼 있어요. 백보좌 심판에 보면은 그 이후에 어떤 죄목으로 이 예수님이 심판주로 심판하시는가 잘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그 죄목 중에 판사가 죄목을 열거할 때 가장 중죄를 먼저 얘기하죠. 그럼 계시록에서 가장 중죄가 뭐예요? 가장 무서운 죄가 뭐예요? 두려워하는 자예요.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아니하는 자예요. 예수를 믿는데 두려워한다? 예수를 믿는데 믿지 않는, 그게 가장 큰 중죄입니다. 그건 믿는 게 아니에요. 두려움이라는 것은 믿는 게 아니거든요.
바울이 담대하게 전할 수 있던 것은 성령의 작정으로 로마에 들어갈 것을, 황제에게 복음을 전할 것을 이미 성령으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는 믿고 한 거예요. 이 버니게나 아그립바 2세나 베스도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건 예행연습이에요. 우리 인생도 영원히 삶의 한 조각일 뿐이에요, 우리 인생이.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는 증명은 두려워하지 않는 것과 예수를 믿는 것이라는 사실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해 확증하시고, 그리고 두려움에서 늘 벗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움의 원인은 바로 어디서 오냐? 자기 교만에서 오는 거예요. 내가 책임지려고 하니까, 내가 하려고 하니까. 불완전한 자가 완전해지려고 하니 두렵죠. 근본적으로 두려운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뭐 이건 정확하지 않지만 두려워하지 말라가 몇 번 나온다고요? 366번 나온다 그러잖아요. 360번 뭐예요? 365일. 거기서 한 번도 두려워하지 말라가 뭡니까? 완전하다는 겁니다. 완전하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요한복음 16장 22절부터 24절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왜 근심할까요? 아니, 왜 세상 살기 힘들죠. 예수 믿고 살기 쉽습니까? 그래 세상에 근심이, 우리는 진리를 아는데 진리를 모르니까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근심이란 말은 기도해 준다 이 말이에요. 불쌍히 여긴다 이 말이죠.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몇 번 언급했어요, 예수님이? 기쁨, 기쁨, 기쁨. 조이. 우리는 기쁨밖에 없다니까, 예수 생각하면. 예수께 안 맡기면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두려움 가지고 기도할 때는 아버지께 맡기려면 예수께 맡겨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버지께 맡기면 예수 이름을 구하라 그러죠. 여러분, 예수님이 탕자 비유하죠. 탕자 비유할 때 이 아버지가 아들을 기다렸어요. 탕자가 돌아왔어요. 그 뭐라 그럽니까? 아버지, 나를 아들로 보지 마시고 나를 그냥 저 일꾼, 종으로 좀 보세요 라고 얘기하죠. 아버지가 그렇게 안 하죠. 아들로 삼죠. 그럼 뭐예요? 우리가 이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줄 것이다. 아버지께서 줄 것이다가 뭐예요? 아버지, 내가 아파트가 없어요. 아버지, 내가 차가 없어요. 아버지, 내가 내 자식이 좀 잘 되길 바래요. 그게 아니고요. 아버지, 나 아버지 아들이에요. 회개합니다. 회개 원하시는 거예요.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는 복이 있으라 그랬어요. 그게 상급입니다. 내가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면서 오직 그리스도를 따르겠습니다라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건 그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아버지가 그거 하겠습니까? 회개하는 자에게 새 힘과 새 능력 주시고 그 모든 죄를 사여 주시고 승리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이런 말씀, 귀한 말씀 듣는데 고개를 젓는 분은 참 아쉽습니다. 네, 아쉬워요. 진리를 믿는 자, 진리를 따르는 자, 반드시 예수로 승리하고 이 세상 사는 게 쉽지 않아요. 예수 믿는 것, 예수를 따르는 것, 우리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과 말씀이 충만할 때 주님께서 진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회개가 무슨 행한 죄를 주여 욕, 이게 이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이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 죽음도 부활로 극복하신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하는 이 확증 속에서 하루하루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자부심과 자존감으로 여러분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